대잭팟입니다. 아, 세븐나이츠 요즘 고민돼요. 여기서 좋은 게 뜨면 계속 할 것 같은데 아니면 하기 싫다. 아, 이게 너무 별로요, 보상이. 좀 게임 이게 하면 할수록 이게 아, 뭐가 좀 얻고 싶다 막 이래야 되는데 약간 오십 레벨이고 하니까 그 한 번 랭커를 찍어본 게임이라 점점 의욕을 상실하는데 진짜 상실하네요. 크리스, 그만의 S급 중에서 크리스. 그래, 하, 잘 델론즈나 뜨지. 마음 편하게 강화나서. 하, 고민 중이에요. 진짜 심각하게 고민 중이에요 지금. 어떻게 될지. 일단은 세나 퍼즐이 아니고 세나 스페셜 소환권, 이거 진짜 한 번을 하고 접고 싶다 해서 요번에 다 했습니다. 예. 자, 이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이걸 하려면 제가 지금 당장 못 하거든요. 예. 어떻게 하려면요, 이것도 아니고 모험에서 예, 루비를 받아야 돼요. 자, 보상 보면 뭐 그렇게까지 뭐 펫이 나, 많이 나오진 않았네요. 이게 해전 줄 알았는데 점점 개미지옥이었어. 못 빠져나왔어. 그러니까 이게 세나 같은 가장 큰 게 있습니다. 그거 보여드릴게요. 이건 뭐 이미 그럼 야 이번에 그러면 스페셜 두 개밖에. 오, 이건 좀 기분 좋다. 어. 카르마냐 너? 오, 좋아요. 오십 회 다 했죠? 어, 이거 초기화 되는 거였어? 이러면? 아, 미리 다 하면 초기화 되는 거야? 어.
야망을 이룬
아, 구십 회 보상은 다시 못하지만 초기화는 할 수 있다. 아, 내 마, 더럽고 치사해서. 초기화가 되는군요. 좀 몰랐네요. 하루에 세 번 하는 것도 은근히 돈 빡세거든요. 오케이. 어, 마지막에 못 뜬 거냐 이거? 나 좀 보면 되죠. 나 이거 초기화가 되는구나 한번. 응, 뭐 루디, 레이첼. 그래서 요번 신캐. 신캐 거 없어? 이런 나쁜 놈 새끼들. 다 필요 없고 신캐 거 달라고. 신캐. 어딨어 이거? 하, 난 저거 스킨 살려고 했는데 살 생각 확 사라지네. 어차피 이것도 초기화 될 거 아니야. 몇 시간 뒤면. 그래, 구십분의 일인데. 하, 초기화는 한번 시켜봤네요. 이거 진짜 나 이것 때문에 접을 거야. 스페셜 소환패 봐봐요. 이거 지금 구십 개 중에서 팔십 개 열었는데 딱 하나 좋은 거야. 이게 말이 돼요 이게? 사기지?
저번에 스페셜 여러 개 주더만. 뭐야, 이거 진짜 이게 끝이야? 더러운 놈들 치사해서 안 한다. 퇴. 진짜. 저건 여러분 진짜 이건 접어도 뭐 할 말 없지 않습니까? 어? 나 지금 멘탈 터졌어 이거. 이제 델로 다 뽑았으니까 루 뽑으면 되나? 자, 델로가 아까 떴는데 여기였죠? 자, 여기에서 루 뜨면 안 잡습니다. 루 뜨면 안 잡을게요. 아, 네. 어, 뽀쫑 떴다 그래도. 와, 뽀쫑 뽀쫑.
꼭 확인하세요.
괜찮다. 하필 또 스피락게 떴네. 그 최생이네. 카르마 뭐 꽉 찼다네요. 어. 하... 그렇습니다. 너무 답답해요. 그냥 숨이 턱 막히는 것 같고. 이거는 그냥 최대치야? 알았어. 뚫어 뚫어. 너 하나 버려 그냥. 너 팔아. 고민이 됩니다. 에반 심각. 안녕 에반. 네 형제 이렇게 많이 있어. 에반 초월 슈퍼 파워를 해볼까요? 알았어. 이러면 바로 대성공 떠라 제발. 오십 갔어? 참. 어, 갑자기 하기 싫어진다. 힘 쫙 빠진다. 와, 씨. 빠방. 하... 이래서 제가 지금 요즘에 한숨이 나오는 거죠. 뭐랄까, 하면 할수록 지치는 감이 있어요. 너무 죄송해요. 좋은 소식이라도 녹화를 찍어야 되는데, 아, 왜냐면 빛의 갱신이라는 게임이 지금 딱 눈에 띄었어요. 친구가 소개, 소개해줬는데 너무 재밌어 보이는 거야. 근데 세나가 너무 시간을 많이 잡아. 베리디아라처럼 무슨 뭐 해자 패치가 많은 것도 아니고, 이거 투르타나 뽑는 것도 얼마나 힘들었어요 이거. 어? 그 막상 이거 뽑았는데 뭐라 하는 줄 알아요? 오십을 찍어야 되는데 최소 사십육 그래야 좋대요. 응? 그러다가 이놈의 전용장신구는 더럽게 안 뜨고. 진짜 이거 초기했는데 없으면 딱 접는다 진짜. 이거 승, 오늘 이거 초기되거든요 이거. 열한 시간 뒤면? 여기서 안 주면 접는다? 아, 돈 아까워. 그러니까 이게 점점 시간이 아까워요, 시간이. 그러니까 지금 목표는 뭐냐면 이거 각성하려고 합니다. 아, 진짜 여러분 안 되겠어요. 못 참겠어. 아, 너무 답답해요. 하, 루 갖다 버려 그냥. 파이크도 버려. 다 버려 그냥.
이 팔면 된댔지? 마지막으로. 아, 진짜 이게 너무 심해가지고 의욕이 쫙 빠집니다. 이거 해보세요. 진짜 토 납니다. 아, 왜 하고 있지? 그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생각하면서 버텼는데 너무하잖아, 인간적으로. 게임이 너무 가챠 시스템이 너무 세가지고. 살인 떴고 이제 각성해봅시다. 해체해, 해체. 다 해체해, 그냥. 해, 해. 어떻게 뽀쫑, 뽀쫑은 좀 냅두자. 너 뭐 그냥, 아니, 그 달곰 빼고 뽀쫑 나와. 필요 없어. 뭐, 쫄작하려면 장비는 필요도 없더만. 뭐 이러면 되겠지 뭐. 이거 터지면 진짜 답 없다. 풍소요. 하, 두 개 떴네. 진화되네. 와우. 사십만. 판매는 어떻게 돼? 세 개 주네? 음, 십 강짜리네. 아, 이건 좀 더 주는구만. 이게 열 개 주는구만. 두 개나 합친 게 낫겠다. 진화하는 게 낫겠다. 풍수엽 진화. 육성 진화. 풍수엽 하나 만드네요. 음. 풍연의 아들인가 보네. 아군 공격력 일에 삼 인 공격력 삼십 퍼센트 추가해. 각성 없고 치명타 데미지가 증가하네요. 팔아봅시다. 뭐야, 많이 준다. 이제 하나만 팔아야 되겠는데? 이거 안 팔아야 되겠는데? <laughs> 제합성. 하나 더 있어야 돼? 더러운 짓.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네. 팔아요, 그냥 솔직히. 파이크 안 쓴다며. 파이크 팔아. 이런 거 얼만데? 룬은 얼만데? 이것도 백 개 주네? 파이크 팔지 말까? 저 두 격이 진짜 힘들거든요? 리첼. 이거 쓰지도 않는 거, 이거. 저 하나만 더 있으면 돼요, 하나만. 그러면 이거 각성할 수 있어요. 하나만 팔면 되겠구나. 음, 연지, 크리, 유, 리첼. 저 루어 하나만 팔아볼까? 당장 안 쓰고 이건 팝시다. 자, 그러면 각성해볼까요? 백만 골드. 드디어 첫 펫 각성입니다. 벨로. 크, 멋있긴 멋있구만. 뭐 갑자기 하고 싶기도 하고. 강화 비용을 좀 볼까요? 레벨은 뭔데 이거? 뭐야 이거? 이십일 렙 찍는데 돈이 이렇게 많이 든다고?
골드 먹는구나. 그래서 삼십과 오십 대 가능하다. 삼십 대를 얼마 필요한데? 보이지도 않네. 자, 볼까요 한번? 이거 보면
아직 달성해야 할 업적들이 많다네.
어이구, 누가 많이 주는 줄? 하, 고민이야.
훌륭한 용사는 두려움을 극복하는 자라네.
길드는 다행이다. 어, 리첼. 오, 안 가길 잘했다 이거. <laughs> 토비? 여포건가 보네요. 구상장 장비, 테오의 기념품. 자, 이 정도면 얼마 정도 강화할 수 있나요? 이 무한의 탑 이런 것도 하려면은 정말 많이 켜야 될 것 같은데. 이 의욕이 상실된 이유 중 하나죠. 이건 백 레벨 넘었네. 뭐 수에 충분히 쌓였구만. 어디서, 어디서 거짓말을 쳐. 어디서, 어디서. 어디서. 하, 제가 그래서 그냥 고민 중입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 참, 뽑지도 못해. 내 여기서 좋은 거 뜨면 진짜 레알. 뽀로롱? 안 해, 씨. <laughs> 안 해, 더러워서 안 해. 퇴. 아, 죄송해요. 네. 아, 너무 웃겼죠? 네. 진짜. 자, 여기서 이제 종이 뜨면! 여기서 이제 종, 우후후, 우후후. 하. 개빡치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어쩐다. 배신이나 강화하자. <laughs> 진짜. 아휴. 뭐가 골드가 모자라. 오, 된다. 삼십 레벨까지 딱 된다. 네, 삼십 레벨 됐죠? 그럼 뭐 스킬 강화. 야, 이제 이것도 또 삼백 개가 필요해? 골드는 오십 만들고? 야, 씨, 구체적으로 뛰네. 욕 안 했죠? 다 팔아 그냥 이번에. 접자 그냥. 저 하고 만다 진짜. 오성이야. 가라 가라. 다 가라. 육성도 갈 거야. 다 내놔. 다 내 돈이야. 내 돈! 나 하고 만다 진짜. 가라 가라. 알았어, 팔아 팔아. 다 팔아. 다 팔아. 안 해, 안 해. 죄송해요. 맨날 터진 거 아니고 그냥 진짜 터졌어요. 근데 그냥 터졌어. 터졌어 터졌어. 안 해. 더럽게 퇴. 다 팔아. 다 팔아 다 팔아.
여러분, 사람 멘탈 터지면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그냥 팝시다. 강 하나 해보고 잡죠 이제. 스킬 강화를 하고 좀 이제. 토비 버려. 토비도 버려. 다 버려. 루 버려. 루 버려. 내가 스킬 레벨업을 좀 하고 싶어. 자, 버립니다 이거. 루 어차피 잘 안 쓰는 것 같거든요. 각성무 방대기에서 쓸 거고 나중에 뭐 새로운 거 구하든가 하자. 어, 차라리 유나 이런 걸 차라리 다시 받고 리체라고 둘 버릴게. 그냥 버린다 그냥. 버려 버려. 토비 내놔. 토비야. 아, 너 스파이크 버리면 되는구나. 쓰레기라. 아, 고정, 고정 데미지 데미지 감소고요. 나쁘지 않네. 이런 던전이 있거든요. 음, 넣어버리자. 얘랑 얘. 팔아 팔아. 아, 구십만 주네 그래도. 야, 진짜 많이 준다. 스페셜 돈도 많이 주네. 그치, 스페셜 파는 게 미친 짓이지. 알고 있어. 갑시다. 사신의 시선. 스킬 강화 완료. 우리 텔로 세지고 있죠? 두 번 피해. 자, 이제는 오십까지만 키우면 이래서 일억 골드를 팔았구나. 십일만 원에. 이제 사십이야. 오십까지 하면 또 이거 오백 개 들려? 일 팀을 이쁘게 꾸미자. 현재 이렇게 우리 강한 아이들 많이 구했는데요. 너무 슬퍼요. 의욕이 사라진달까? 저도 오래 하고 싶었는데 슬슬 각을 봐야 되겠습니다. 좋은 거 참 많은데 힘이 들어서. 규모 안 바뀌냐 근데 일 팀인데 모험 돌아야 되냐? 돌게 그럼. 최고 던전 가자. 내일 별 세 개 띄워야지. 죽었어. 내 이긴다. 뽀로롱. 뭐지?
심연의 끝에서 너희들을 잘 죽이겠다. 관통 연대 공격. 롤이 데리고 올 걸 그랬나? 잘 버티네 근데. 오. 탄버프 방어무시 관통. 뒤로 언제 들어갈까요? 이제 다 죽일 수 있겠지? 오야 아프다.
여기까지.
안 돼, 안 돼, 안 돼, 이러지 마. 여기 펫도 싸울 수 있네. 빗나가면 없는 게 있거든요, 이거. 자, 드디어 한탄 넘겼고요. 나 혼자 이렇게 때리기 있니? 평정 효과, 제압 효과, 탄강. 자, 저 플로톤인가 플루튬인가 지금 죽어가고 있죠? 펫도 스킬 게이지 이거 써야 돼? 턴? 그거 안 쓰지. 누가 쓰냐? 바보도. 캬, 진짜 멋있긴 멋있구만. 너의 힘을 보여줘, 태호야. 단악격 분참. 깔끔하게 삼별됐네요. 이렇게 해서 상당히 강한 아이들 세팅했죠.
죽을 때까지 싸워보자고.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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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파파파파쭈. 빠라바빠라빠빠빠빠. 아, 진짜 여러분 제가 너무 오래 게임을 해보려 했는데 좀 뭐랄까 답답한 게 있어요. 플루토나 이런 색이 바뀌네. 신기하다. 나름 신캐라 그렇게 좀 뭔가? 이래도 안 바뀌네. 음, 나중에 다시 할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당분간은 안 하겠습니다. 영상 그냥 이때만 찬찬히 올리고 이 영상 마지막에 올리려고 해요. 세나는 하, 노가다가 너무 힘들어요. 솔직히 지칩니다 진짜. 이 이벤트 어제 끝났어. 각성을 하래. 각성 어떡하려고.